안녕하세요. 파울신입니다. 숏게임을 잘하기 위한 10가지 팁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숏게임을 잘해야 이 스코어를 크게 낮출 수가 있습니다. 숏게임을 잘하는 10가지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이 퍼팅을 할 때 왼 발가락을 안쪽으로 해서 어드레스를 하는 것입니다. 퍼팅을 잘 하려면 하체가 흔들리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하체를 고정하기 위해서 어드레스를 할 때 왼 발가락을 안쪽으로 약간 돌려서 어드레스를 하면 이 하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방식은 이 아놀드 파마의 전매 특허였습니다. 둘째는 퍼팅을 할 때 퍼팅 스트로크, 백스트로크를 1cm당 한 걸음 거리를 치는 그런 거리감을 익힐 필요가 있겠습니다. 퍼팅 그린에서 거리감을 예상을 할 때 백스트로크 크기가 1cm 정도를 하면 한 걸음 정도 거리를 친다. 이제 그렇게 거리감을 정하게 되면 거리를 맞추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린이 좀 빠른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약간 좀 짧게 1인치보다 약간 짧게 거리 조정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연습 라운드 하기 전에 퍼팅 그린에서 이 느낌을 조정을 하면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린 바깥 풀 위에서 퍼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왼쪽 어깨가 이 벽에 기울이듯이, 벽에 기대듯이 왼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셋업을 해서 치는 것이 잘 할 수가 있으며 그렇게 서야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이 왼쪽 어깨를 많이 낮추면 백스트로크에서 퍼터가 잔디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곧장 위로 올라가서 공을 칠 때는 약간 내려치는 느낌, 그렇게 공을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이 약간 튀어 올랐다 그러지만 이 방향이 대단히 좋습니다. 이렇게 정렬을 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서서 치게 되면 백스윙을 할 때 퍼터를 풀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번쩍 이렇게 들어 올려서 스트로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 공을 칠 때 좀 갑자기 내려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예 셋업을 할 때 약간 왼쪽으로 기울인 상태, 그러니까 왼쪽 어깨를 약간 낮춰서 아예 셋업을 해서 치는 것이 뒤에 잔디에 퍼터가 걸리지 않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듯이 깨끗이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 피니시를 잡고 쳐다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퍼팅을 하고 나서 우리는 이제 결과가 어떻게 궁금하기 때문에 치자마자 아니면서 치면서 고개를 돌리는 헤드업을 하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시선을 돌리기가 쉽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더 안정되게 퍼팅을 잘 하려면 스트로크를 하고 피니시를 잡은 다음, 그러니까 퍼터가 멈춘 다음에 그때 비로소 공을 옆으로 고개를 돌려서 보는 것이 좋다. 스트로크 한 이 퍼터가 멈추면 그때 돌려라, 이런 얘기입니다. 멈추기 전에 고개가 같이 돌아가면 좋지 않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좀 치면서 고개를 돌린다든가 또 빨리 고개를 돌리게 되면 퍼터 페이스 중앙으로 맞추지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밀거나 당기는 그런 잘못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방향이 틀어집니다. 스트로크를 한 후에, 그래서 퍼터가 멈춘 다음에 그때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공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Chipping을 할 때 오른발 뒤꿈치를 들고 셋업을 해서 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린 주변에서 chipping을 할 때 많이 하는 잘못은 치면서 오른쪽으로 체중이 넘어오면서 퍼 올리듯이 그렇게 chipping을 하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자칫 뒷땅을 치기가 쉽습니다. 벙커샷을 할 때만 뒷땅을 치고 그 외에는 어떤 샷을 하든 항상 공을 먼저 치고 공 앞땅을 쳐야 합니다. 오른발 뒤꿈치를 땅에서 떨어지게 서서 약간 뒤꿈치를 들고 어드레스를 하면, 그러면 클럽 헤드가 내려가면서 공을 먼저 치고 앞땅을 치기가 좀 쉽습니다. 빈스윙으로도 얼마든지 오른발 뒤꿈치를 들고 chipping을 하는 것을 얼마든지 연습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까운 거리를 칠 때는 이 그립을 내려잡고 치는 것이 좋습니다. 가까운 거리를 칠 때 그립을 다 잡고 스윙 크기를 좀 작게 해서 치려고 하면 본능적으로 거리가 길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감속을 합니다. 슬쩍 이렇게 채를 내려놓게 된다든가 속도를 죽이게 되면 여지없이 뒷땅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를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스윙을 크게 해서 길 것 같아 감속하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하는 그런 잘못입니다. 가까운 거리를 칠 때는 그립을 좀 내려잡고 과감하게 치면 공이 많이 도망가지 않습니다. 짧을수록 내려잡고 과감하게 치는 것, 가속을 해서 과감하게 치는 것이 대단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은 이 피치샷은 웨지를 열고 땅을 솔 바닥으로 이 땅을 치듯이 땅과 공을 이제 치는 것이 좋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로프트가 큰 클럽, 뭐 52도, 56도, 60도 되는 이 로프트 큰 클럽은 웨지는 이 솔 바닥의 지면과 이루는 각도, 그걸 이제 바운스라고 얘기합니다. 바운스가 상당히 큽니다. 8도, 12도, 10도 막 그렇습니다.
이 바운스를 이용해서 공을 쳐야만 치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운스를 크게 한 이유는 땅에 그 바닥이 땅에 닿더라도, 헤드 바닥이 땅에 닿더라도 박히지 않고 미끄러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바운스를 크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웨지샷을 할 때는 이 페이스를 열고 과감하게 솔로 칠 필요가 있습니다. 솔로 지면과 공을 함께 치는 것, 그 방식이 더 공을 정확히 또 일정한 거리를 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페이스를 좀 약간 열고 치는 것이 좋습니다. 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연다고 해서 공이 오른쪽으로 도망가지 않습니다. 다음은 이 벙커 플레이의 문제입니다. 이 벙커샷의 문제는 이 모래와 스피드와 관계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벙커샷을 잘하는 두 가지 원칙은, 하나는 모래를 많이 퍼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스피드를 내서 쳐야 합니다. 모래를 퍼내지 못하고 스피드를 내면 홈런을 쳐서 그린 뒤쪽으로 아마 넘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모래를 많이 퍼내면서 스피드를 내지 못하면 한 번에 빠져나오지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모래는 너무 많이 퍼내는 것이 아니고 5cm 뒤쪽을 이렇게 많이 퍼낸다는 느낌을 가지고 스피드를 내서 과감하게 가속해서 치면은 쉽게 벙커를 한 번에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벙커에서는 발을 많이 모래에 묻어라, 이제 그렇게 그런 지침이 있습니다. 벙커샷은 유일하게 뒷땅을 치는 그런 샷입니다. 뒷땅을 치려면 헤드가 지나가는 최저점이 높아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키가 좀 상대적으로 낮아져야 합니다. 그래서 양발을 비벼서 하체를 고정하면서 헤드가 지나가는 최저점을 높게 하기 위해서는 높게 해서 뒷땅을 쳐야 합니다. 그래서 양발을 이렇게 모래에 비벼서 묻고, 그리고 군인처럼 절도 있게 그냥 과감하게 뒷땅을 치면, 그러면 벙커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10번째입니다. 이 숏게임의 우선 순서가 있습니다. 우리 다 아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이 퍼팅을 하는 것이 유리하고, 그리고 퍼팅을 할 수 없을 때는 낮게 굴리는 chipping shot을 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이 chipping을 할 수 없을 때만, 굴리기를 하기가 어려울 때만 좀 높게 띄우는 피칭 샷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 공을 띄우면 띄울수록 샷을 하기가 이제 어렵습니다. 퍼팅을 할 수 있으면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퍼팅을 할 수 없을 때는 굴리는 것이 좋고, 또 굴리기가 어려울 때만 띄워라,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좀 더 핀에 붙일 수 있고 또 스코어를 많이 지킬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숏게임을 잘 할 수 있는 10가지 팁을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